여기서 내가 선포하는 게 진짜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 복음만 선포하고 이 복음의 퍼즐의 완성, 내 안에 성령으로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라고 하셨고, 사마리아 여인도 되어지는 거, 애써서 한 게 아니고 기도하고 헌금하고 노력하고 이런 것처럼 뭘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so easy, so simple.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이런 건 다 따라온다. 우리만 아는 거, 우리끼리만 아는 거, 내 주변 사람들만 아는 거 저는 못 보겠어요. 이 좋은 소식을 나만 알아? 주변 사람들 찾아야죠. 진짜 예수님을 만났고 진짜 예수님이 답이고 이거 말고는 더 이상 줄 최고의 선물이 없다. 반드시 답이신 그 예수님 전할 거예요. 복음 전할 거예요. 원수에게까지 찾아가서 나는 교회 안 다닐래. 아니, 누가 교회 다니래. 누가 와서 출석 체크하래. 누가 와서 헌금하래. 예수님 믿자고. 예수님. 예수님이 지금 너무 가까이 계신다고.